네, 대표님, 요즘에 경기가 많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모든 그 업소들이 매출이 많이 줄고 있잖아요.
네. 예, 예, 예.
그 대표님의 가게는 혹시 매출이 괜찮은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예, 예. 저도 이제 제가 여기 계속 이어서 찍으면서 지금 현재는 배달 대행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정말 많이 줄었더라고요. 정말 많이 준 가게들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은 데도 있고, 정말 그거보다 더 줄어가지고 고민하는 데도 있고, 그나마 뭐 조금 된다 하더라도 이십, 삼십 퍼센트 이상은 다 줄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경기도 어렵고, 또 이제는 홀만 하시던 식당들도 장사가 안 되니까 자꾸 배달로 넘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경쟁업체가 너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저희도 매출이 줄었죠. 지금은 뭐 한 달에 한 평균적으로 한 칠, 팔천 정도? 뭐 조금 많이 할 때 뭐 이제 아직 저희 품목에 대한 시즌이 안 돌아왔어요. 그래서 좀 그게 돌아오면 한 구천, 일억 정도는 무난히 넘어갈 것 같은데, 지금 현재는 월 평균 한 구천, 일억 가까이 하던 게 한 칠, 팔천대로 좀 줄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도 키가 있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지금 가게에서 인원을 줄이고 돈을 더 벌기 위해서 거기서 같이 일을 하고 있다면 돈은 일시적으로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변화하는 시장을 대처를 못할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대행은 비록 하고 있지만 항상 여기서 또 어떤 새로운 메뉴를 만들어야 되는지, 광고는 또 어떻게 또 대처를 해서 좀 바꿔가야 되는지, 지금 그런 부분들을 계속 검토를 하고 또 계속 적용을 시키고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이 우리 직원들이 안에서 일을 열심히 안 해주고 내가 믿지 못하고 또 아니면 내가 돈에 대한 욕심만 내버리면 앞을 보고 계속 갈 수가 없는 거죠. 자기 만족에 빠져서 그러다 보면 경쟁업체에 치고 경기에 치고 무너진다고 봐야 되겠죠. 어찌됐든 항상 새로운 메뉴, 또 새로운 광고 타입, 이번에 배민도 프로그램을 좀 통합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덕을 본 업소도 있을 거고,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덕을 봤어요. 또 피해를 본 업소도 좀 있을 거고, 이제 그런데 어찌됐든 그 덕본 부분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, 또 이제 앞으로는 전국에 있는 편의점들이 다 배달을 한답니다. 그것도 배달 대행들을 통해서 한다고 그러는데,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분명한 건 한식이나 분식 파는 업체 중에서 도시락이라든가 또 카페 같은 업체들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겁니다. 근데 그게 당장은 아니라 하더라도 올해부터 시행을 한다고 그러니까 일 년 후에는 그게 현실이 돼버릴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준비해야죠.
그러니까 저도 지금 저희 주종목 중에 하나가 도시락이 있기 때문에 이미 그런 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고, 또 필요하다고 한다면 뭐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매출을 좀 줄여서라도 수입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길도 지금 검토를 해보고 있고, 자꾸 변화해줘야 됩니다. 변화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또 무너지게 돼 있어요. 요즘 같은 경기에서는 실제 하루가 다르게 인건비가 오르고, 어떤 날은 양파 한 자루가 만 몇천 원 하는 게 어떤 날은 오만 원입니다. 사실 그런 걸 다 감안해 갖고 본다면 계속 가게의 어떤 발전을 위한 연구나 공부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분명한 건 다시 어려워지고 또 수입도 분명히 갈수록 줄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은 저는 추구하는 게 일 년, 이 년 버티고 끝나는 것보다 삼 년, 오 년, 십 년 계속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가는 게 더 맞다고 보는 거죠.
네, 그럼 대표님 경기가 요즘 많이 어려워서 많은 업소들이 많이 힘들 텐데 혹시 좀 극복할 수 있는 좀 간단하게 이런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?
네. 음, 제 얘기가 다 맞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이제 도움이 혹시나 되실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제가 그동안 극복해온 방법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한번 참조하시고, 저 같은 경우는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실제 일단 뭐 제가 항상 강조한 대로 첫 번째로 공부하고 메뉴 바꾸고 이런 어려울 때도 계속 하셔야 돼요. 근데 가장 현실적인 건 수입이죠. 수입에 대한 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뭐 내부 경비나 인건비를 줄이던 아니면 음식을 비싸게 팔던 그렇게 하고 수입을 남기는 방법밖에 없죠. 제가 대행을 하면서 업소들을 다녀보니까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뭐 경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금액을 올린다라든가 배달료를 받는다라든가 이런 걸 상당히 두려워하셔요. 그걸 하면 이게 떨어질 거다. 한번 뒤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요, 하루에 배달 오십 건은 배달이 나간다고 계산을 했을 때 남는 금액이 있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배달료를 안 붙이고 나간다 그러면 거기에 그 원가에서 배달하는 금액을 다 빼야 될 거 아니에요. 만약에 거기다 배달료를 다 천 원씩 붙였다면요. 그러면 오십 건이면 하루에 오만 원이라는 얘기죠. 한 달이면 백오십만 원이라는 돈이 그냥 생기는 겁니다. 그 얘기는 반대로 오십 건 나갈 물량이 사십 건이나 사십오 건 정도만 나가도 수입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죠. 그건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셔야 돼요. 근데 대부분 그걸 두려워하셔요. 그래서 제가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, 첫 번째가 배달료가 공식화되면서 실상 일 년에 한 차례 이상은 배달료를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시도하고 있는 거는 배달의 민족에 사천 원까지 붙여갖고 해보고 있어요. 배달료는 고객님이 무는 걸로. 그게 어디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안 되면 그거 다시 조금 줄이면 됩니다. 근데 어쨌든 앞으로 변화한 시대에 맞추려면 자꾸 그런 방법을 연구해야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정말 식자재 값이 하루가 다르게 뜁니다. 뭐 요즘 주부들도 오만 원짜리 들고 나가도 사고 올 게 없다 할 정도로 저희 식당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전에는 뭐 물건값이 뭐가 오른다 그러면 예고를 하고 왔는데 지금은 예고도 없어요. 그냥 올라갖고 옵니다. 그러면은 저희도 음식값을 식자재 값이 오르는 것만큼은 올려야 되겠죠. 그럼 그 올리는 방법은 제가 쓰는 방법대로 하자면 일단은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올리신다 보고, 한 번 정도는 잘 나가는 음식, 자기가 갖고 있는 음식 중에서도 잘 나가는 음식이 있을 거예요. 그 음식을 한 오백 원 정도. 근데 그건 다 음식이 정말 맛있다는 게 전제가 되고 많이 팔리는 음식이어야 돼요. 좀 많이 올린다면 천 원까지도 올리셔도 매출이 줄거나 주문이 줄거나 하는 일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차례 정도는 하루에 몇 개 안 나가는 음식, 하루에 한 오십 가지 이상 음식이 나간다면 잘 안 나가는 음식 서너 가지, 이런 것들도 한 번 정도는 돈 천 원씩 올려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그러면 그게 한 달로 치면 적어도 삼십만 원, 오십만 원, 백만 원 이런 돈들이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실상 경기에 따라서 좀 매출이 준다 그래도 제가 입을 수 있는 타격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. 저 같은 경우는 한 몇 년 장사해오면서 대부분 그런 형식을 취했고, 대신 또 오르는 것만큼 양은 더 충분히 좋습니다. 천 원 금액을 다 줄 수는 없어도 거기에 한 삼백 원이면 삼백 원 정도, 뭐 하다못해 음료수를 하나 서비스를 한다라든가 뭐 이런 정도로 해갖고 올려도 고객이 욕하지 않을 정도. 그러니까 결국은 극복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뭐 앉아서 장사가 되네 안 되네 하는 것보다 자꾸 이것도 역시 시도를 해보고, 어차피 장사 안 돼서 힘들 거라면 배달 매출이 몇 개 준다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자꾸 어떤 새로운 레퍼토리를 만들어 보고 시도를 해보시는 게 극복하는 방법일 것 같아요.
그